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퇴근 후 아이들 어, 또 둘러봅니다. 눈맞춤 화이트 그린이 아이들이 어, 목초액 타서 물 주는 어, 물듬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렇게 예뻤던 색감이 빠지고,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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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라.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음, 저기 기싸움, 아, 저기 애기. 응, 하지마, 하지마. 응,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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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응, 무자야. 응, 안돼, 안돼. 저리 가. 아, 도망가는 것 좀 봐. 아, 진짜. 무자야, 그만 오면 싸우지 말고 쫓아 그냥. 야, 도망가 버렸다. 도망가 버려. <laughs> 아, 내가 급한 마음에 여기를 이리, 이리, 이리 와야 되는데 막 여기 넘어, 넘어서 우리 무자가 막 소리 지르는 바람에 어, 급해가지고 막 여기 음, 다이대 넘어서 어, 갔더니 어, 다른 고양이가 우리 집 무자 색깔하고 비슷한데 <laughs> 우리 집 밥을 탐내는가 봅니다. 절대로 우리 무자가 어, 밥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무자야, 쫓아버렸어? 아이고, 터줏대감이라고 쫓아버렸어? 절대로 밥 안 내, 안 내어줍니다. 어, 밥이 먹고 싶어서 왔는가 본데. 야, <laughs> 무자야, 무자야, 쫓아버렸어? <laughs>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아, 진짜 소리를 내서 봤더니 음, 다른 고양이가 음, 우리 집에 와서 우리 무자를 이기겠다고 또 아웅거리고 <laughs> 덤빌 기세였습니다. 아, 막 갔더니 도망가 버렸습니다. 절대로 밥 안 내어주지. 까미하고 우리 집 저기 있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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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하고 까미만 까미하고 우리 무자가 이렇게 터줏대감. 무자야, 여기 한 팔아봐. 우리 집 터줏대감 무자, 상남자. <laughs> 아이고 참. 이렇게 아이들. 아, 이 아이는 진짜 물을 줘도 물 반응을 하지 않은 것 보니까 이상이 있어, 이상이. 이렇게, 이렇게 쪼그라들 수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쪼그라들 수가 없어. 이야, 물 반응을 하지도 않고 이렇게 어, 쪼그라드는 모습을 보니까 또 아이들 음, 물 좀 챙겨줘야 되는데 날씨가 또 추워진다고 하니 또 물을 못 챙겨주고, 이 추위가 또 가야 아이들을 에, 물을 챙겨줘야 할 듯 합니다. 아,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화구별들 반짝반짝 빛나는 화구별들. 음. 야, 여기 분지하고 있는 모습 좀 보세요. 분지. 음, 여기도 삼두, 음, 하나가 두 개가 더 분지돼 가지고 이렇게 삼두가 되어 갑니다. 야, 음, 진짜 제대로 아이들이 튼튼한 아이라면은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 정도. 여기 앞모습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튼튼하니, 예, 잘 크고 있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잘 크는 아이들은 잘 크는데 이건 모둠으로 뿌리 내리기 하는 중이고, 음, 이렇게. 아, 여기도 이 아이가 조금 이상이 있나? 왜 여, 이쪽은 어, 한 몸인데 여- 이쪽은 또 쪼그라들고 얼굴이 이쪽은 또 펴졌고. 야, 한 몸에서도 어찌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이렇게 또 조그만 아이들, 이렇게 소품인 아이들 또 이렇게. 오, 여기서 분지했다. 분지 분지. 이두 했었는데 분지해지가 분지해 가지고 삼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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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여기 삼두. 삼두 됐습니다. 이두였었는데 일 두가 더 늘어났습니다. 지금 뭐 동형종들이 어, 지금 성장 중이라서 이렇게 분지를 해준답니다. 이 아이도 이두였었는데 어디 분지를 해줬나 한번 바라볼까? 어, 여기는 여기도 분지를 어, 분지를 아직 해주지를 않은 것 않은 것 같은데 이 아이는 분지를 해주려나? 아마도 분지해 해줄 기미는 보이고 있네. 저기 약간 어, 분지를 해줄 것 같은데 보아하니 이렇게 동형종 아이들은 어, 확실하게 분지를 해줘야만이 얼굴 수가 개체수가 자꾸 늘어나서 이렇게 대품으로 가고 있답니다. 오, 많이 잡아진 듯하네. 이 아이가. 어, 이게 앞모습인가? 음, 모르겠네. 앞모습인가?
음, 수형을 잡기 위해서 좀 돌려주기로 했었는데 어, 잊어버렸다. 앞모습으로 그대로 저번에 밖에 놓아오면서 그대로 놓은 것인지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아이들. 음, 또 화이트 그린이 아이들. 야, 더 이상은 늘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이 아이들이 또 망가지면 어쩔 수 없이 동강동강 잘라서 다 뿌리내기를 하다 보면은 또 개체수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음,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이대로 진짜 튼튼하게 잘 커주면 얼마나 좋아. 어, 늘리고 싶지 않은데. 잠깐에 여기 내 사랑 먼로들 퇴근 후 눈맞춤 합니다. 또 그리고 그 다음에 삼 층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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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도 지금 음, 풍등 풍등 풍등이 물반응하고 어, 이렇게 반짝거리는 모습. 백장미, 이 아이가 백장미인가? 이 아이가 어, 슈가베이비. 어, 이 물 들어가는 모습 좀 보세요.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야, 파차이, 파차이도 이렇게. 음, 어, 노랑풍선. 이렇게 아이들 예쁘게 또 예쁘게 예쁜 모습 보고 싶어서 문 활짝 열어놓고, 낮에는 열어놓고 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또 아이들 눈맞춤을 합니다. 퇴근 후. 그리고 바로 위에 층에 아이들, 어, 엊그저께 올렸던 아이들 이렇게 한번 밖에서, 야, 음, 어우, 잘 보이지는 않네. 음, 물 좀, 음, 아이들이 물도 부족한 것 같은데, 물 부족도 한 것 같은데, 물 좀 챙겨줘야 하는데, 또, 어, 한바탕. 음, 아우, 예뻐라, 예뻐라. 오늘은, 오늘의 컨셉은, 음, 화이트 그리니를, 음, 영상을 촬영하려고 했으니까 화이트 그리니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품으로 되어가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소품에서, 이렇게 소품에서, 소품에서 이렇게 커가는 모습들, 이렇게, 이렇게 커가는 모습, 이렇게 커가는 모습들, 진짜로 이런 모습 보면은 참 신기하면서 기특한 아이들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추위가 또 한바탕 있다고 하는데 또 추위에 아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무돌이와 무자였습니다.